삐삐 친구들, 오늘은 할로윈 사탕통이에요. 여기다가 플라스틱 통인데 여기다가 이런 그림들 넣어서 끈도 연결돼가지고 여기다가 사탕 담아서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어요. 한번 도전해 볼게요. 삐삐 친구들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런 플라스틱 병이 필요한데 이건 자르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어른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먼저 내가 이걸 큰 걸 만들고 싶으면 더 크게 잘라도 되는데 한 요 정도? 한 세 줄 정도? 4개? 이렇게 요 정도 크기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랐어요. 딱 정확하게 안 맞아도 되고 대충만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이 자른 거에 높이에 맞춰서 검정색 색종이로 이 주변을 감싸줄 건데 대충 이렇게 재보고 아, 요 정도 되면 되겠구나 하고 너무 짧게 자르지 말고 요 정도 하고 맞춰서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거를 두 장 잘라야 돼요. 비슷한 크기로 해서 잘라주면 돼요. 그래서 두 장을 잘라준 다음에 이거를 연결시켜서 붙여줄게요. 풀로 연결시켜 줄게요. 그래서 붙여줬어요. 붙여준 다음에 요거를 한번 아까 잘라놓은 플라스틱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감싸서 들어갈 건데 크기가 맞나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두 장을 하니까 거의 맞죠? 이렇게 정도. 이렇게 거의 크기가 맞아요. 그러면 아, 이 정도 크기라면 되겠구나 생각해주고 요거를 가지고 이 주변에다가 이런 그림을 넣어줄 건데 호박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 호박을 그려주는데 이 지금 만들어 놓은 검정색보다는 크게 되진 않게 좀 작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 크기. 그러니까 검정색 크기보다는 무조건 호박이 작아야 돼요. 그래서 호박은 약간 동글동글 넓적이하게 잘라줄게요. 대충 잘라주면 돼요. 넓적넓적하게.
이렇게 해서 넓적하게 호박 모양을 하나 만들어주고, 할로윈 호박은 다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유령을 만들어줄 건데, 유령은 하얀색, 유령 하얀색 종이를 이용해서 만들게요. 흰색 종이로 남는 거 아무거나 해가지고 이것도 검정색 부분을 넘어가면 안 되니까 유령은 약간 별 모양처럼 해주면 돼요. 팔 모양, 그 다음에 얼굴 있는 부분 이렇게 해주고, 팔을 양쪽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다리도 양쪽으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남는 종이 아무거나 삼각형으로 하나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모양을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해주고 여기 모자 위에 남는 부분은 잘라줄게요. 이렇게. 이게 뭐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여기다 그냥 그려주면 돼요. 유령이니까 내 맘대로. 여기다가는 이렇게 눈, 눈, 그 다음에 웃는 유령을 해주자. 이렇게 해주고 볼도 빨갛게 이렇게 해줬어요.
이렇게 쭉 만들어주고 요거를 한번 여기 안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어서 사이즈가 맞나만 한번 확인해 줄 거예요. 이렇게 보고 조금 이렇게 위에 나와 있잖아요. 요거는 잘라줄 거예요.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딱 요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 동그랗게 붙여줄게요. 그러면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끝부분에 스카치 테이프나 아무 테이프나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절반 정도 테이프가 남게 해서 해준 다음에 반대쪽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여기 끝선에 딱 맞게 해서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다시 테이프를 이쪽에 붙여주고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줘도 상관없고 풀로 붙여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맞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맞게 붙여준 다음에 여기 안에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었더니 조금 남잖아요. 요거는 잘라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할로윈 호박이를 넣어줄 거고 이쪽에 유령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내가 더 꾸미고 싶은 게 많으면 여기다가 다른 것들도 같이 넣어줘도 돼요. 나는 그냥 두 개만 할게요. 너무 힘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끈을 해줘야지 들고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해주냐면 끝부분을 이렇게 먼저 이거 빼볼게요. 여기 부분을 잘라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그냥 자르면 돼요. 과감하게. 요 정도 잘랐어요. 그리고 얘랑 똑같은 위치에서 여기도 같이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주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내가 저번에 다른 거 만들 때도 썼는데 이렇게 운동화끈 같은 거 집에 있을 거예요. 이거를 끝에를 이렇게 한번 묶어줄게요. 이렇게 한번 묶어줄게요. 묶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봐요. 이렇게 빠지지 않게끔만 넣어줄게요. 그 다음 여기도 한번 묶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요. 묶어서 여기도 이쪽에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나중에 이 끈이 너무 긴 사람들은 이걸 좀 잘라서 길이를 조절해주면 되고, 삐삐는 우선 이렇게 해줬어요. 양쪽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럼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면 끈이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테이프로 여기를 손도 조심해야 되니까 한번 다 감싸줄 거예요. 여기가 날카로워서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전체적으로 스카치 테이프나 이런 색 테이프로 해서 한번 쭉 감싸서 빠지지 않게 해주면서 이렇게 테이프로 감싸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감싸줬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 안에 넣어줄 건데 이렇게 넣어줄 건데 넣고 그 다음에 남는 부분은 잘라줄게요. 이렇게 딱 안 맞아도 돼요. 이렇게 해놓고 대충만 맞춰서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거의 맞게 잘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것들 집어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유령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할로윈 호박 이렇게 넣어주고, 내가 넣고 싶은 다른 귀여운 것들도 스티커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넣어줘도 돼요. 그림 그리기 힘들면 그냥 스티커로 붙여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 삐삐 친구들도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뿅!